친구들 안녕, 핑크퐁이야. 오늘은 샘이 나요란 동화책을 읽어줄 건데, 친구들도 샘이 난 적이 있어? 샘이 나면 마음속에서 화도 나고 질투도 나고 심술도 나서 소리를 꽥 질러버리고 싶지? 하지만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는지 이 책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친구들 재밌게 잘 들어봐. 콩닥콩닥 감정표현동화 그린키즈의 샘이 나요. 샘이 나요. 승수의 마음속에는 나도 요정이 살아요. 승수를 꼭 닮은 작은 요정이지요. 번개 모양의 요술봉도 가지고 있어요. 평소에 나도 요정은 아주 얌전해요. 조용히 잠을 자거나 책을 읽지요. 나도 요정은 가끔씩 화를 내요. 마음이 상하면 아주 무섭게 변하지요. 요술봉으로 번개를 만들어 쏘아대고 발을 동동 구르며 소리를 질러요. 나도 요정이 언제 화를 내냐고요? 바로 승수가 샘을 낼 때지요. 유치원에 간 승수는 기분이 나빴어요. 친구들과 함께 줄넘기를 하는 중이었지요. 열심히 뛰었지만 줄이 자꾸 발에 걸렸어요. 그때 친구들이 유미의 주변으로 모였어요. 우와, 유미 좀 봐. 정말 잘한다. 유미는 유치원에서 줄넘기를 제일 잘했어요. 치, 줄넘기 같은 거 잘해서 뭐해? 승수는 줄넘기를 잘하는 유미가 부러웠어요. 마음속에 나도 요정이 발을 동동 굴렀지요. 승수는 유미의 줄넘기를 빼앗아 도망쳤어요. 줄넘기를 빼앗긴 유미가 울먹였어요. 선생님이 승수를 불러 조용히 타일렀어요. 우리 승수는 그림을 아주 잘 그리잖아. 사과의 의미로 유미에게 그림을 그려줄래? 흐흐, 맞아. 나는 그림을 잘 그리지.
발을 동동 구르던 나도 요정이 조용해졌어요. 승수는 열심히 유미의 얼굴을 그렸어요. 그림을 선물 받은 유미가 활짝 웃었지요. 승수의 기분도 한결 좋아졌어요. 집으로 돌아온 승수가 엄마에게 달려갔어요. 엄마는 동생을 돌보느라 바빠 보였어요.
엄마, 저 배고파요. 간식 주세요.
조금만 기다릴래? 동생 기저귀만 갈고 줄게. 한참 뒤 심심해진 승수가 책을 집어들었어요.
엄마, 심심해요. 저랑 같이 책 읽어요.
엄마가 손가락을 입에 대며 조용히 말했어요. 쉿, 동생만 재우고 읽어줄게.
엄마는 맨날 동생만 좋아해.
승수는 동생이 너무 부러웠어요. 마음속에 나도 요정이 소리를 질렀어요. 요술봉으로 쾅쾅 번개도 만들어냈지요. 승수는 꽥 소리를 질렀어요.
동생도 엄마도 다 미워!
잠에서 깬 동생이 울음을 터뜨렸어요. 잔뜩 심통이 난 승수는 쿵쾅거리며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잠시 후 엄마가 방으로 들어왔어요. 우리 승수가 왜 기분이 안 좋을까? 엄마랑 맛있는 간식 먹을래? 토라졌던 승수가 쭈뼛거리며 엄마를 쳐다보았어요. 승수는 엄마와 함께 간식을 먹었어요. 동생은 아기라서 엄마가 돌봐줘야 해. 엄마는 승수도 아주 많이 사랑한단다. 엄마가 승수를 꼭 안아주었어요.
맞아. 엄마는 나를 많이 사랑해.
번개를 만들던 나도 요정이 조용해졌어요.
승수는 요즘도 가끔씩 샘이 나요. 하지만 이제 나도 요정처럼 화내지 않아요. 대신 토라진 나도 요정을 다독다독 달래주지요.
있지. 나도 다른 애들보다 잘하는 게 많아. 엄마, 아빠도 나를 많이 사랑하고 말이야.
나도 요정은 언제 그랬냐는 듯 조용해지지요.
친구들, 동화 재밌게 잘 들었어? 우리들 마음속에도 나도 요정이 살고 있어서 가끔씩 샘도 나고 화도 날 때가 있지? 그렇지만 꼭 기억해. 우리도 다른 친구들보다 더 잘하는 게 있다는 걸. 그리고 엄마 아빠는 동생과 나를 똑같이 사랑한다는 거 말이야. 우리 친구들도 마음속에 나도 요정을 잘 다스리면서 하루 동안 재밌고 즐겁게 잘 생활해 보도록 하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 안녕!